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율리시스의 등 운동 루틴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아마 율리시스가 누구인지 다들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율리시스는 굉장히 가지런하고 알맹이가 꽉 찬 복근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혹시 율리시스의 복근 운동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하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율리시스의 가장 큰 강점이 복근이기는 하지만 또 다른 강점 부위들 중 하나는 바로 등입니다. 두껍고 양옆으로 잘 펼쳐진 등의 모습이 마치 코브라와 같다고 하여 자타공인 코브라 등으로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두껍고 넓게 펼쳐진 등을 위해서 율리시스가 어떤 팁들을 가지고 등 운동을 진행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종목은 풀업으로 완전히 이완을 진행한 상태에서 2초 정도씩 포즈를 진행해주는 dead stop pull-up으로 웜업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반동 없이 진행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풀업 동작보다 훨씬 더 많은 자극과 피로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Close grip과 번갈아가면서 진행하는 것도 다양한 각도로 등의 전체를 활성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수축 동작 시 2초 정도 포즈를 가져가 주면서 등에 충분한 자극이 들어가는지 확인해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8에서 12회 정도씩 총 4세트를 웜업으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T-bar row 동작으로 세트마다 중량을 올려가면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Support pad 없이 T-bar row를 진행하게 될 경우 상체를 최대한 45도 정도로 최대한 숙여서 진행해 주면서 등 상부보다 광배와 등의 중심부가 더 많은 자극을 가져갈 수 있도록 유도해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량이 올라가게 되면 상체를 조금 더 세워서 진행해 줌으로써 허리의 부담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Support pad가 있는 경우 등의 완전한 고립이 가능하기 때문에 광배의 수축과 이완 동작에 최대한 집중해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초보자들의 경우 올바른 자세로 8에서 12회 정도 반복 가능한 무게로 3세트를 진행해주고 중상급자들의 경우 8에서 15회 이상의 반복 횟수로 4세트에서 5세트 이상을 진행해주면서 최대한 볼륨 위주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한두 세트 정도는 고중량으로 진행해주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케이블을 사용한 seated row 혹은 바벨을 사용한 로우 동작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케이블 로우의 경우 조금 더 안정적인 자세로 등의 디테일한 자극을 가져가는 데 유리한 반면 등의 전체적인 두께감을 위해서 훈련을 진행하기를 원한다면 가장 중량감 있는 훈련이 가능하고 가장 기본적인 동작들 중 하나인 바벨 로우를 진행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어깨를 뽑아준다는 느낌으로 이완 시에 가동 범위를 최대한 많이 가져가 주면서 진행해주고 수축 시에는 등의 중심부까지 쥐어 짜준다는 느낌에 집중해서 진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총 8에서 12회씩 4세트 정도 진행해줍니다. 네 번째 종목은 덤벨을 사용한 로우 동작입니다. 최대한 승모보다 광배의 활성화를 위해서 상체의 각도를 지면과 평행한 상태로 유지해주면서 마찬가지로 등을 찢어준다는 느낌으로 광배를 늘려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광배를 쭉 늘려준 상태에서 2초 정도씩 포즈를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중간중간 광배를 늘려주기 위해서 포즈를 가져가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8에서 12회 정도씩 총 4세트 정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machine을 사용한 vertical traction입니다. 견갑골 움직임의 수축과 이완 동작 모두 집중해서 진행해 주는데 광배를 고립시키는데 가장 좋은 종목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루틴의 초반부보다는 중량감 있는 row 동작들을 이미 선행해준 상태인 루틴 후반부에 진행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루틴 후반부인 만큼 충분한 자극과 볼륨을 가져가 주는데 집중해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12회 이상씩 총 4세트 정도 진행해 줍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lat pulldown 종목으로 역시 전체 가동 범위와 함께 견갑의 움직임에 집중해주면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슈퍼 세트를 진행해주는데 undergrip을 사용한 pulldown 혹은 케이블을 사용한 cable lat pushdown과 묶어서 진행해줄 때 더 많은 볼륨과 함께 광배에 타들어가는 듯한 자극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8에서 12회 정도씩 4세트 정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율리시스의 등 운동 루틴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루틴은 율리시스가 진행하는 수많은 등 운동 루틴들 중 한 가지일 뿐이고 자신에게 맞게 여러 방법들로 변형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신의 스케줄과 역량에 맞춰서 진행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특히 등의 경우 다른 부위들에 비해서 자극을 느끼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 변형 동작들과 다양한 슈퍼 세트들을 사용하는 것이 등 근육 전체를 활성화시켜주고 자극을 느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혹시 율리시스가 말하는 복근 운동 팁들에 대한 영상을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